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네. 그분은 당신을 받아들이는 모든 이를 하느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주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기 쪽으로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저분은 내 뒤에 한 분이 오시는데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하고 내가 전에 말한 분이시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 것은 저분께서 이스라엘에 알려지시게 하려는 것이었다. 요한은 또 증언하였다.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저분 위에 머무르시는 것을 보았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그러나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그분께서 나에게 일러 주셨다. 성령이 내려와 어떤 분 위에 머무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래서 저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내가 증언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복음서 강복 드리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교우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2026년 한 해는 우리 수도회 그리고 우리 성프란치스코 한인성당의 특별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사부 성프란치스코가 선종하신 지 800주년이 되는 해가 바로 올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오 교황님께서는 이제 막 마무리된 2025년 정기 희년에 이어서 금년 1월 10일부터 27년 1월 10일까지를 특별히 성프란치스코의 해로 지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특별 희년에 따른 전대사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프란치스코의 모범을 따르며 성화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 우리는 2023년 12월에 성프란치스코의 그레치오 구유 800주년을 기념했고 2024년에는 성프란치스코의 피조물에 대한 아름다운 찬미가 태양의 찬가 800주년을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성인께서 하느님 품으로 가시기 2년 전 라베르나 산에서 오상을 받으신 사건을 기억하며 2024년 9월에는 성프란치스코 오상 800주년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프란치스코에 대한 모든 기억이 완성되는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사부님 선종 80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아시시의 가난뱅이의 모범을 따르며 더욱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각자의 자리에서 영적으로 노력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이번 4월에 있을 부활 엠마우스의 제목을 2026년 성프란치스코의 해 특별희년 캘리포니아 미션 순례로 정해보았습니다. 성프란치스코의 특별 희년에 따른 전대사의 조건은 고해성사와 미사 참여 영성체이며 또한 사도신경 주님의 기도, 교황님의 지향을 위한 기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전대사의 일반적인 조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성프란치스코의 성당이나 성지를 방문하는 조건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프란치스칸 세계 안에서는 1회 수도회이죠. 세계의 수도회입니다. 꼰벤뚜알 프란치스코회, 그리고 작은 형제회, 그리고 카푸친 수도회.
이 세 수도의 모든 성당과 경당을 비롯하여 성 프란치스코와 관련된 모든 예배 장소가 전대사를 위해 방문할 수 있는 순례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 성 프란치스코 한인 성당도 이번 특별 전대사의 지정 순례지에 포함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이상 성 프란치스코회와 그에 따른 전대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전에 어떤 형제님께서 수도원을 방문하셔서 수도 생활을 체험하고 가신 분이 계십니다. 수도원에서 며칠 동안 보내시면서 그분께 가장 어려웠던 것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무일도 기도를 수도자들과 함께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기도를 바쳐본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아주 힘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매일마다 같은 시간에 반복해서 기도를 바치죠. 그래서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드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학생 때부터 매일 성무일도를 바쳐온 저 같은 사람들에게는 그런 기도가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분께서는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기도였지만 저에게는 15년 넘게 바쳐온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주님과의 관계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묵상해 봅니다. 신앙생활이 어색하기도 하고 또 어렵기도 한 것은 그만큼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많이 만나 뵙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 주님의 그 깊은 뜻을 잘 알 수는 없지만 자주 미사에 참여하고 자주 묵상하고 기도드린다면 당연히 주님을 더욱더 많이 알게 될 것이고 주님과의 관계도 돈독해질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세례자 요한은 말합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세례자 요한은 거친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던 그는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질 것이라는 사실 또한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처음부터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게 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가 오늘 이렇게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나도 저분을 알지 못하였다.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전까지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하느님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었고, 오늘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고 증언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엄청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었던 인물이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 한마디면 군중들에게 많은 영향도 미칠 수가 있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충분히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름을 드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을 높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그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앎의 배경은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묵상하고 곱씹어보는 그러한 노력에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복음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예비신자 교리반의 많은 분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아직 주님의 기도와 사도신경 그리고 미사에 참여하셔서 행하는 많은 부분들이 어색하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하지만 세례를 준비하기 위해 열심히 성당에 나오시고 또 세례를 받으신 후에도 주일 미사에 빠지지 않고 끊임없이 그 노력을 이어나가신다면 여러분들께서 걸어간 그 길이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이끌어 주신 길이라는 것을 잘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늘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서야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늘 우리에게 필요한 시간을 허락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도 세례자 요한처럼 그분을 향한 열정으로 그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잘 깨닫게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셔도 됩니다. 여러분께서 주님께 시간만 내어드린다면 주님께서 알아서 친히 여러분들을 깨우쳐 주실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